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여기 안산 다문화거리 한번 더 왔습니다. <laughs> 왜냐? 여기에 음식들이 너무 맛있어요. 현지인들이 만들어주는 음식이다 보니까 예, 한국인 입맛하고는 조금 다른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오늘 또 이렇게 예쁜 여자친구를 끌고 왔거든요. 처음에 여기 왔을 때 갔던 곳은 어느 그 중국식 우육면 파는 곳에 갔는데 거기도 정말 맛있어요. 근데 거기 말고 마지막에는 저기 베트남 고향 식당에 갔고, 오늘은 인도네시아 음식점을 가려고 해요. 근데 가는 길에 옆에 보니까 파키스탄 음식점도 하나 있- 새로 생겼더라고요. 거기 갈까 하다가 새로 생긴 곳이다 보니까 일단은 보류. 오늘 인도네시아 음식 한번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가, 가봅시다.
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어, 지금 시간이 한 두 시 반이다 보니까 식당들이 대부분 이제 좀 쉬고 있는 느낌이긴 하거든.
응.
근데 다들 현재 브레이크 타임은 없- 없는 것 같고 그냥 바로 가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한식집도 은근히 많이 있기는 한데 어, 조금 외국 느낌이 더 커.
궁금하다. 어, 맞아.
어,
여기 올 때마다 여행 오는 느낌 같아.
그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너무 좋아하나 봐.
<laughs>
한글 간판보다 중국 간판이 더 많아.
그래. 중국어 간판이 가장 많고 아랍어 좀 있는 곳들도 있고 <laughs> 인도네시아 조금 있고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맞아. 그리고 할랄 푸드 많이 팔아.
어, 할랄 푸드 많지. 이제 할랄 인증받은 음식이거든.
응.
근데 보통 이슬람에서 할랄 푸드를 많이 먹을 거야.
이슬람에서?
어, 이슬람 율법에 따른 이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있어.
어, 어,
뭐 종교마다 다 다르잖아. 어떤 데는 치킨을 먹으면 안 되고 어떤 데는 소를 먹으면 안 되고 그 그런 식으로 돼 있잖아.
그치. 어.
근데 할랄 푸드는 내가 알기론 돼지를 먹으면 안 될 거야.
아, 그래?
소 되는지 모르겠어. 근데 닭고기는 돼. 근데 닭도 아무렇게나 이렇게 죽이면 안 되고 할랄 절차를 받고 죽인 닭은 괜찮아.
어. 아,
어, 여기 오른쪽에도 인도네시아 식당이 있고
어. 캄포잉?
베트남 노래방이 있고. <laughs> 어, 여기 적혀 있잖아.
<laughs> 베트남 노래방? 어, 맞네. 어, 어,
지하 일 층에. 그 왼쪽에는 바타비, 저 인도네 우리가 올려던 곳인데 저기 마트 있고 삼 층에 음식점 같다.
어, 어.
와룽? 와룽하우스 저게.
그러게. 이 층에는 마트고 삼 층은 식당이고.
어.
와, 인도네시아 거리인가 봐. 오늘은 우리 자기가 핑크를 입었어요. 핑보. 제가 핑보라고 합니다. 이걸 입고 오늘 핑크보이. 번역을 해주시나요? 오, 나온다.
오.
<laughs> <laughs> 어, 요즘에 시대가 진짜 좋다.
아, 근데 여기
일단은 미고랭 무조건.
나시고랭 플러스 아얌 베이커, 아얌 바카르인가 보네 이게. 미고랭이고 이거
일단 미고랭 일,
아얌 바카르 이거다.
아얌 바카르.
만 오천 원짜리.
우와, 미고랭이랑 요거는 매운 소스 같고, 응, 이건 바카르 나시고랭 그 닭은 구운 버전.
오. 핫소스. 이건 나시고랭 바카르. 구운 닭고기. 어, 맛있겠다.
와, 엄청나다 자기야.
빨리 먹어보자.
맞아, 맞아.
포크로 먹어요.
여기 신기한 게 젓가락이 없어요. 한식 뷔페 느낌 나네.
어, 날개랑 가슴살이다.
고마워요. 저 요즘에 운동한다고 이렇게 챙겨주시네.
어.
맛있어? 별로.
와.
닭다리도 빨리 하나 뜯어봐라. 음, 맛있어?
음. 음, 정말 닭맛이야. 데리야끼 닭맛.
커피랑 잘 어울리나 봐. 커피 그림 있어. 어. 후추, 후추.
이거 좀 맵겠다. 자스민차? 하나 같이 마셔볼래?
그래, 그래, 그래. 인도네시아 마트.
마트에서 음료를 샀거든요. 인도네시아 전용 마트인데 이게 인도네시아 사람들의 국민 음료랍니다. 어느 인도네시아 친구들이 이거를 이따만한 거를 몇 개씩 사가더라고요.
<laughs> 어쩐지.
그리고 미고랭 라면을 이걸 엄청 사가길래 이것도 샀고, 어, 오백 원.
어. 응, 오백 원.
이거 우리 먹어보고 싶어서 천오백 원?
어, 맞아. 어때?
아,
나도, 나도.
그 대만에서 많이 먹어봤던 맛인데?
맛있어.
음.
설탕 들어간 차 같다.
설탕 들어간 자스민차, 자스민차.
네. 어, 어, 어.
여기 음식이 진짜 되게 향신료가 좋았어.
맞아. 응.
되게 맛있게 먹었어. 다 먹었어.
그리고 그 검정 색깔 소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그게 달달구리하니 맛있었어.
오, 단소스 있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드시면 만족은 하실 건데, 어,
응. 약간 그 베트남 고추인가? 그런 류의 고추가 들어가 있어서 어, 안 매워 보이는데 매웠어.
맞아. 베트남 고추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 대신, 어, 어, 기분 좋게 먹었습니다. 막 열 확 나고 시원하게 먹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어, 너무 맛있었습니다.
어.
이제 어디 갈래?
예? 카페 가야지.
<laughs> 음, 야미, 야미.
응?
가자. 먹어보장. 사장님 말씀으로는 엄청 달고 맛있는 케이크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한 입에 먹는 건가?
어때?
안 단데?
우리 취향은 아닌 것 같다.
어, 뻑뻑하다 좀.
어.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좀 달다.
음, 이렇게 생긴 빵 맛입니다. 네, 저희는 밥을 먹고 인근에 여기 오이도 쪽에 해변가에 왔어요. 여기 해변 쪽에 뭐야, 박물관이 하나 있더라고요.
오이도 너무 부산 따라한 것 같아.
왜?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이거 부산인데 무료라서 온 거 아니야? <laughs> 가봅시다. 아, 이런 거 다는 건가 봐. 나 잘 되게 해주세요. 이거 아니겠지?
너무 불순한 거 아니야? 여기에 이거.
<laughs>
<laughs>
달아라 빨리. 언니랑 싸우지 않게 해주세요.
여기 올라야 아빠가 용돈을 많이 주셔.
응. 그래.
그러면은 언니랑 안 싸울 거야.
맞아 맞아. 화이팅! <laughs> 가자, 삼 층으로. 음.
어.
오. 아, 여기 사람도 없고 좋다. 알고 보면은 되게 이렇게 시에서 운영하는 곳들이 되게 은근히 많은 것 같아.
야.
그치? 전시실이 이렇게 있네. 어? 아! 아, 이 오이도가 역사가 되게 있, 있네. 여기도. 오, 오. <laughs> 우와, 우리만을 위한 전시야?
우와.
낚싯대가 옛날에도 이렇게 생겼네, 낚싯바늘이. 오, 작살 체험? <laughs> 아, 재밌다, 자기야. 박물관 요즘에. 오, 잡았다, 잡았다. 아, 잔인해. 야, 잔인해. 어, 많이 잡았네. 신석기 시대 사람들처럼 잡은 거래, 지금 자기가. 오, 화살촉, 창. 진짜로 이런 거 돌 같은 거 갈아서 썼나 봐.
어?
황구네, 황구.
그런 남자들은 주로 이런 멧돼지 이런 거 사냥하고 여기 보면은 여자들은 이렇게 불닭을 이렇게 했나 봐.
<laughs> 어, 멧돼지네. 어. 어.
그래가지고 어려서부터 남자들이 좀 돼지고기를 좋아하고 <laughs> 여자들은 굴을 좋아하고 그랬나?
<laughs> 해산물을 좋아하고.
그래서 뭐 이런 이거 봐, 여기 불닭이잖아.
<laughs>
여기 엄마랑 딸이랑 남자들은 생선 잡고 땅바닥 이제 조각조각 나온 거 붙여가지고 어렵네.
생선 잡고. 이제.
어, 오.
어, 어, 여기다. 어, 이건가 보다. 찾았다.
아.
어, 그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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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쓱 하다 보면, 어, 붙었다. <laughs> 오, 오.
이런 식으로 다 조립해 놓으신 거 아니야?
어, 됐다.
한 땀 한 땀 한 수백 조각 돼 있는 거.
어. 그치. 그 오이도 밑에서 발굴해서 이렇게 한 거지.
어.
어, 마지막. 우! 실제로 이런 걸로 했나 봐.
어.
여기도 있네. 여기도 우리 아즈바이는 사냥하셨네.
아즈마이 사냥하고 아즈마이 뭐 과일 따오시고.
음. <laughs>
사냥 중이다. 여기 멧돼지, 아기 돼지 삼형제랑.
아, 너무 잔인해.
여기는 이거 노, 저기 노른지 이거 한 마리 잡아가지고 오고.
아, 입을 수 있네.
어.
<laughs> <laughs> 진짜 웃겨. 아, 아, 우와. 아, 재밌다, 여기. 아, 어, 메일로 보낼 수 있네? 여러분, 평일에 다녀야 되겠어. 금요일인데.
주거시설.
어, 어구, 아늑하다잉? 빗살무늬 토기 그리면은 여기에서 나오나 봐. 토기 모양이.
어, 구워진다.
굽는다, 굽는다. 나왔다, 나왔다.
오!
일 호 커플 구독, 좋아요. 고고싱! 재밌다.
갈돌 갈판 체험? 돌, 오, 매끈한데? 이렇게 갈아가지고 썼나 보다.
돌이 이렇게 부드러워? 진짜 도구라고는 돌밖에 없어. 이래서 뭐가 아무것도 없어도 사람은 살게 되나 봐. 이런 걸로 사냥했어, 실제로. 낫이래, 낫. 어, 이건 이제 작은 토기래.
아.
소주잔인가? 우리 거 구독, 좋아요. <laughs> 아, 재밌다, 자기야.
<laughs> 오, 바다 냄새.
오, 바다 냄새.
이런 뻘에 나와가지고 굴 잡고 했나 보다.
아, 진짜 멋있어.
그런가 보다.
노을이 비춰지니까 예쁘다.
오늘은 불장일까 물장일까. 우리가 나스닥 떡상 기원을 해놨잖아.
어. <laughs>
요즘에 나스닥 폭락 나오는 척 하면서 다 말아 올리고 떨어지는 척 하면서 다 말아 올리고 그러자.
어. 내 거는 아이벤만 올라가고 <laughs> 내가 서클 때문에 그런가 봐.
어, 아, 서클 암만 생각해도 자리가 좋아. 단기적으로 한, 한 백삼십이 정도까지 이렇게 좀 기술적 테크니컬 반등이 있지 않을까.
아, 그래?
그러니까 지금 다시 이백 가고 그런 거는 내가 봤을 때 무리야. 왜냐면 너무 질질 끌고 내려왔어.
어. 어.
이거 장기로 봐야 돼. <laughs> 내가 봤을 때.
아, 장기로 봐야 될 것 같아.
어, 근데
뭔가 거래량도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고.
이러다 한번 쑥 올라간다고.
그래?
어, 항상.
백삼십까지 오르는 거는 내가 양전이 안 돼.
어. 어디서 산 거야? <laughs> 암호화폐 뭐 지금 사나 조금 더 나중에 사나.
응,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해봐. 만약에, 만약에 서클 이런 게 천 불이 가.
응.
그러면 구십 불에 사나 백십 불에 사나 의미가 없어.
그건 그렇지.
어, 그러니까 그렇게 초장기로 바라보고 생각을 하는 거야.
단타 생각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장투가 되었다.
어. 삼십 년 동안 안 팔 생각으로 사는 거잖아. 단타 계좌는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제 괜찮은 거 같은 거 사고 <laughs> 반도체 세 배 쏙슬 한 번에 십 퍼센트씩 싹 올라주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그리고 요즘에 저희가 웬만하면은 커피를, 가성비 커피들 많이 이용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저희가 이게 누가 보면 좀 그럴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커피가 오천 원에서 막 팔천 원 이렇게 하잖아.
그치, 그치.
뭐 컴포즈 커피 천팔백 원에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응, 응, 응.
그럼 남은 차에 <laughs> 우리 컴포즈를 아꼈으니까 남은 거는 같이 따로 모으자.
어, 어,
어, 십 년 통장으로 해가지고 모으고 있습니다.
어.
또 뭐 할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제 생일이 오면은 제 생일 선물 왜 사노?
<laughs> 생일 선물 왜 사노? 그걸로 주식 사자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 둘 다 선물 그렇게 하자. 그러니까 아니 나는 말고 <laughs> 너 거, 너 거. <laughs> 당황해가지고 어? 아, 아, 그거 좀 생각을 해봅시다. 그거는 아직 동의한 바 없으니까. 어쨌건 사실 사람들이 돈이 가장 많이 나가는 곳이 식비야.
응. 맞아.
근데
우리도 사실은 식비, 커피비 이렇게가 많이 나가지.
어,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돈을 가장 많이 아낄 수 있는 곳이 식비야.
맞아, 맞아.
식비랑 커피값 이런 것들.
맞아.
통신비.
어,
통신도 사실 저희는 자급제로 해서 알뜰폰으로 쓰고 있거든요.
마,
그런 사소한 그 현금 흐름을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응. 맞아, 맞아.
그런 데서 최대한 아끼고 그냥 그날그날 나가는 커피값들 그런 것들 좀 스타벅스 가는 돈으로 뭐 메가커피, <laughs> 컴포즈 백다방 가가지고 그 대신에 그 돈을 모으는 재미, 재미가 있고, 어,
응, 응. 맞아. 응. 재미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금액이 크지는 않잖아.
크진 않지.
안 큰데 그냥 재미.
재밌지.
어, 재밌어요.
어,
그리고 저희가 아시다시피 십 년을 만났는데 앞으로의 십 년 뒤에는 또 그런 보상이 또 따를까라는 그런 재미가 또 있어가지고 아, 뭐 커피 솔직히 요즘에 가성비 커피들 얼마나 맛있어요.
그래. 어, 그런 사소한 돈들이 쌓이고 쌓이면 복리로 커진다.
응,
한번 복리로 모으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뭐 배당금이나 이자, 그걸로 무한으로 사 먹을 수 있단 말이야.
그래. 맞아.
그때까지, 그때까지만 모으면 돼, 돈을.
어, <laughs>
<laughs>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근데 사소한 그런 천 원 한 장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랑 같이 동참하실 분 댓글 아시죠?
<laughs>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것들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좋은 곳 가려고 하고 있고, 어, 한 번씩 경험 삼아 진짜 고급스러운 데도 한 번씩은 다 가고 좋은 옷들 한 번씩 사보고 그런 경험들은 하고 있습니다.
응, 맞아. 응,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일상이 안 될 뿐이지.
맞아, 맞아.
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좋은 추억 많이 쌓고,
<laughs> 추억거리 쌓일 게 많어, 생각보다.
응,
십 년차 커플은 이런 곳에 데이트 온, 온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만남이 길어질수록 소박해지고 근본으로 돌아가.
<laughs> 맞아.
그냥 막 멋있고 화려하고 막 그런데 이제 다니다 보니까 처음에는 재밌었지.
맞아. 응,
막 도파민 터지고.
맞아.
근데 둘 다 이제 피곤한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어우, 사람 많고. <laughs> 어, 여기 가면 그냥 한번 나갈 때마다 지갑, 지갑도 다 털리고 기빨리고.
어, 기빨리고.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 오면은 사람도 한적하고 <laughs> 어, 조용하고, 어, 아까 맛있는 그런 미고랭 나시고랭 아니면 베트남 전통 쌀국수 이런 거 얼마나 좋아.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얼마나 특색 있고 맛있고.
컴포즈 커피에 왔습니다.
여기는 오이도입니다. 오이도, 오이도에서 가장 메인인 붉은 등대 앞으로 왔거든요. 여기는 뭐 등대는 현재 마감인데 주변에 이렇게 와가지고 어, 걸어 다니면서 뭐 닭꼬치도 먹고 문어꼬치 이런 것도 팔고 <laughs> 저희는 카페를 안 갔고 컴포즈 커피를 <laughs> 테이크아웃해서 갖고 왔답니다. 자연과 함께 마시는 커피. <laughs>
최고의 카페지, 그게. 와, 여기 상권이 엄청 활발하네요.
아, 여기서 찍으면 잘 안 보이네.
몰랐는데, 어, 그래도 보면은 막 조개구이, 뭐 칼국수 이런 거 엄청 많이 팔아요.
왼쪽에는 거북섬, 오른쪽에는 송도. 가운, 저 거북섬이잖아, 저기.
거북섬이야? 여기가? 엊그제 갔던 곳이 지타워. 제일 높은 층 그건가?
어, 저 타워 저건가 보다. 오이도는 처음 와보는데, 그, 우리 아까 박물관에 다녀와서 그런지 좀 재밌다.
나도. 응.
아, 아래 막 저기 <laughs> 굴도 많고,
<laughs> 아, 재밌어. 어, 뭐 있다. 뭐 꿀렁꿀렁거려, 물속에.
어,
사색에 빠졌다.
폭죽은 하면 안 되네. 갈매기 먹이도 안 되고.
어, 아, 새우깡 여기 주면 안 되네.
아, 갈매기 먹이 주려면 당진으로 가면 됩니다. <laughs> 당진에 먹이 주는 곳 있는데.
족욕 중인 갈매기입니다. 오.
오, 야, 쟤 대빵인가 보다. 쟤 하나 가니까 다 따라간다.
어, 우와, 우와.
우와. 아, 저 새우깡 주는, 아.
아,
그래, 새우깡 갈매기네.
새우깡이네. 갈매기 낚시 중이네.
<laughs> 이거 봐.
<laughs>
예, 새우깡이다.
야, 이거 사기치는데? 새우깡 사기친다. 여기 온다 자기야. 너 와서 깨물진 않겠지? 오. 진짜 웃겨. 새우깡 사기친다.
아, 수산물 직매장이네, 여기가. 아, 전어 먹으러 한번 와야겠네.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전어지.
지, 그래. 며느리가 그 집 나가야 먹을 수 있는 전어 아니야, 그러면?
그치, 그치. <laughs> 와, 여기 수산물 먹을 수 있는 곳인가 봐.
<laughs> 어.
오,
아, 여기 회 떠주시고 하나 보네.
그렇네. 다음에 우리 그거 수인선 타고, 어, 전어다.
꽃게, 어. 어? 전어 아니야, 이거?
어.
어, 수인선 타고 와서 먹자, 다음에.
어, 다음에 수인선 타고 한번 오이도 오자.
장어도 있다.
조금 더 선선해졌을 때 오자.
어. 오, 느낌 있다.
우리 그날 한번 빠라삐리뽕 하러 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수인선 오이도역 있더만.
어.
한번 오자. 아, 너무 예뻐. 이거 봐. 전 세계에 갯벌 있는 곳이 얼마 없는 거 알지?
어, 야, 얘 토실한 거 봐라.
<laughs> 역시 동족은 알아보는 건가?
<laughs> 토실해, 얘가.
<laughs> 아, 가슴 근육이 엄청난데? <laughs> 메기? 와, 털이 예쁘다, 너. 멋있네?
내가 못 올라올 걸 아나 봐.
<laughs>
<laughs>
자기야, 그 속, 오!
<laughs> 지금 성질 내고 간 거지, 나한테.
오!
<laughs> 손칼이네.
진짜 멋있습니다, 여러분.
아, 역시 노을을 바라보니까 딱 떠오르는 게 있네.
그래?
참 붉잖아. 붉은 노을이잖아.
어.
아, 우리 나스닥도 붉은 계좌로 <laughs> 불타오르길 기원합니다.
<laughs> 나, 맞아, 맞아.
모두들 붉은 노을처럼 불타오르네.
어. 짠! 맨날 똑같아. 야, 짠! 술쟁이야, 이거 술쟁이. 야, 짠! 쉐키, 쉐키. 어, 지금은, 지금. 야, 짠! 주세요. 사랑이 넘치네. 야, 짠! 아유. 우리가 진짜 좋아하는 토스트. 오늘 나왔다! 이 맛이가. 일 인 일 토스트. 짠, 아이가 짠. 짠, 짠, 짠.